할렐루야. 우리 다 함께 교회 공동기도 제목으로 기도하며 예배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 교회 출석률이 회복되어지고 새가족들이 많아지게 하소서. 자원하며 헌신하는 자들이 많아져서 모든 사역들이 활성화되게 하소서. 행복지회를 통해서 영혼구원에 크게 쓰임받는 우리 교회와 성도 되게 하소서. 그리고 질권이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잘 해결될 수 있도록 우리 주님의 이름을 간절히 부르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사랑하는 주님, 아버지 하나님, 이 아침도 우리를 깨우시고 또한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말씀의 자리로 기도의 자리로 인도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 기도하며 나아가는 우리의 기도를 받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 주를 위해 기도하는 이 교회, 아버지 하나님 출석률이 회복되어지고 또 새 가족들이 많아지는 교회 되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자원하며 헌신하는 자들이 많아져서 모든 사역들이 활성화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우리에게 허락하신 행복축제가 우리의 행복뿐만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 영혼구원에 크게 쓰임받는 교회 되게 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을 아는 지혜와 지식이 충만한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나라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하나님 질권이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잘 해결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를 주님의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주님, 새롭게 허락하신 오늘 하루의 첫 시간 함께 모여 예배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은혜 가운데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교회 출석률이 회복되어지고 새가족이 많아지게 하여 주옵소서. 자원하며 헌신하는 자들이 많아져 모든 사역들이 활성화되게 하여 주옵소서. 행복지회를 통해서 영혼구원에 크게 쓰임받는 교회와 성도되게 하여 주옵소서. 질권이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잘 해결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내려 주옵소서. 긍휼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만을 바라보며 주님의 치유와 회복을 구하는 자녀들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연약한 육신을 치유하여 주시고 그 마음을 만져주시사 주님의 뜻 가운데 깨끗함을 받는 은혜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삶의 여러 문제 앞에 있는 자녀들이 있습니다. 주님, 세상의 방법을 따르지 않게 하시고 오직 문제 해결자 되시는 주님을 만나고 주님과 동행하며 그 안에서 나의 문제를 해결하시는 주님을 찬양하는 귀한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연로하신 노부모님들과 어르신들을 강건하게 하시고 그 입술에 찬양과 감사와 기도가 끊어지지 않는 은혜 부어 주옵소서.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대한민국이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가 이루어지는 나라 되기를 소망합니다. 불법과 편법을 멀리하게 하시고 오직 주님의 뜻을 따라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나가는 대한민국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 구별하여 아낌없이 드리는 주님의 자녀들 기억하여 주시고 하늘의 좋은 것으로 넉넉히 채워주시는 하늘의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 앞으로 나아갑니다. 전한 자나 듣는 자나 언제나 말씀 앞에서 겸손하게 하시고 주님 허락하신 봉사의 직분을 기쁨으로 잘 감당하게 되는 주님의 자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데살로니가 후서 3장 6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3장 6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 우리 한 절씩 번갈아가며 읽으시고 마지막 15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6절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명하노니 게으르게 행하고 우리에게서 받은 전통대로 행하지 아니하는 모든 형제에게서 떠나라. 어떻게 우리를 본받아야 할지를 너희가 스스로 아나니 우리가 너희 가운데서 무질서하게 행하지 아니하며 누구에게서든지 음식을 값없이 먹지 않고 오직 수고하고 애써 주야로 일함은 너희 아무에게도 폐를 끼치지 아니하려 함이니 우리에게 권리가 없는 것이 아니요 오직 스스로 너희에게 본을 보여 우리를 본받게 하려 함이니라. 우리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도 너희에게 명하기를 누구든지 일하기 싫어하거든 먹지도 말게 하라 하였더니 우리가 들은즉 너희 가운데 게으르게 행하여 도무지 일하지 아니하고 일을 만들기만 하는 자들이 있다 하니 이런 자들에게 우리가 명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권하기를 조용히 일하여 자기 양식을 먹으라 하노라. 형제들아, 너희는 선을 행하다가 낙심하지 말라. 누가 이 편지에 한 우리 말을 순종하지 아니하거든 그 사람을 지목하여 사귀지 말고 그로 하여금 부끄럽게 하라. 그러나 원수와 같이 생각하지 말고 형제같이 권면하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새벽을 깨우며 예배함으로 하루를 시작하시는 모든 성도 여러분들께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예배하는 성도들과 인사하겠습니다. 주님 안에서 사랑합니다. 네, 우리 함께 오른손 드시고 믿음의 고백하겠습니다. 행복을, 행복을. 네, 아멘.
이제 다음 주부터 특별 저녁 기도회가 이제 시작됩니다. 그래서 새벽 기도회는 우리 각자 개인별로 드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꼭 기억하시고 또 특별 저녁 기도회에 함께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나눌 데살로니가 후서의 말씀은 게으름을 경계하라는 그런 주제로 데살로니가 교회에게 보내는 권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데살로니가 교회에게 게으름을 경계하라는 권면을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성경을 보면 너무나도 쉽게 잘 이해할 수 있지만 사실 그것을 잊을 때가 있습니다. 게으르지 말아라 라고 하는 것은 그들이 뭐하고 있기 때문이지요? 게으르게 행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때문에 이들 중에는 지금 데살로니가 교회 중에는 게으름으로 인한 그 문제가 일어나고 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이라는 신분을 떠나서 모든 사람들에게 게으름이란 대부분 긍정적이기보다는 부정적인 삶의 모습으로 보여집니다. 때문에 삶으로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야 하는 그리스도인들에게 게으른 삶의 모습은 복음을 위해 살아가는 삶의 자세라라고 볼 수 없습니다. 그럼에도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왜 게으름이 문제가 되어진 것일까요? 먼저 이 데살로니가 교회는 이 후서 말고 전서를 먼저 보냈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의 내용을 보면 곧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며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 그리고 소망의 인내를 권면하였습니다. 때문에 이러한 권면을 옳게 들은 이들은 더욱더 믿음의 성장을 이루어 나갔지만 그렇지 않고 듣고 싶은 것만 들었던 성도들은 주님 곧 오시니라는 것을 잘못 이해했던 것입니다. 때문에 허락하신 하루하루의 삶을 열심히 살아가지 않고 아, 어차피 주님 오실 건데 쓸데없는 일이다. 곧 주님 오시는데 무슨 일을 하느냐라는 마음을 가졌던 것이지요. 이 지점에서 전하는 사람의 의도와 받는 사람의 마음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 한번 느끼게 됩니다. 먼저 된 자로서 우리는 참되고 옳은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우리가 복음을 오해하게 전했을 때 오늘 데살로니가 교회처럼 전혀 말도 안 되는 결과를 가져올 수 있다는 것, 저와 성도 여러분들이 가져야 할 복음 앞에서의 거룩한 부담감일 것입니다. 그런데 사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이것뿐입니다. 옳은 것을 전하고 그들이 이해할 수 있도록 전하기를 노력하는 것이지요. 하지만 듣고 받는 이의 상황에 따라서 그리고 그들의 마음에 따라서 이것이 우리에게 어떻게 들리는 거지, 그들이 어떻게 들을지는 우리가 할 수 없는 영역이지요. 때문에 우리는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복음을 전할 뿐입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발신자였던 바울과 실루아노 그리고 디모데는 이것을 바로잡기 위해 권면을 하기 위해 그들에게 다시 한번 이 후서를 보냈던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선을 이루기 위해 살아갑니다. 그리고 그것이 우리의 최고의 축복의 삶이고 목표이지요. 하지만 생각처럼 쉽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좌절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봉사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섬김은 절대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처음 시작은 주님의 그 은혜로, 주님의 그 사랑으로 내가 이 교회에, 내가 주님의 자녀로서 어떤 봉사를 할까 찾으셨을 것입니다. 하지만 연약한 사람인지라 우리의 의도가 우리의 의도를 오해하고 또한 선한 섬김을 잘못 전달되어서 그것을 이용하려는 사람들을 마주하게 될 때면 우리는 낙심하게 됩니다. 이러한 때에 우리를 낙심에서 일어나게 하는 것은 바로 우리의 섬김의 이유가 되어지는 것이지요. 데살로니가 후서의 발신자인 바울과 실루아노와 디모데 또한 이러한 낙심에 빠질 수 있었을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했지만 전혀 다른 방향으로 들었던 그들을 보면서 아, 어떻게 저렇게 할 수가 있지? 어떻게 이 말씀을 듣고도 저렇게 행동할 수가 있지? 어떻게 자기가 듣고 싶은 것만 들으려고 하는 것이지라고 그렇게 낙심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그들이 전하는 복음을 왜 전하는 것인지, 그 이유가 무엇인지를 다시 잘 알고 있었습니다. 때문에 이들은 그 낙심에서 벗어나 그들에게 다시금 데살로니가 후서를 보내게 된 것이지요. 이러한 믿음의 삶의 모습은 데살로니가 교회 안에서 누군가에게 게으름으로 인하 힘들어하고 있는 또 다른 성도들에게 위로가 되어질 것입니다. 다시 오직 주를 위한 삶, 그리고 주를 위한 방향성을 그들에게 잡게 하는 것이지요. 오늘 본문 13절에서 15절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형제들아, 너희는 선을 행하다가 낙심하지 말라. 누가 이 편지에 한 우리의 말을 순종하지 아니하거든 그 사람을 지목하여 사귀지 말고 그로 하여금 부끄럽게 하라. 그러나 원수와 같이 생각하지 말고 형제같이 권면하라. 아멘.
동변상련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상처받은 자의 아픔은 그와 같은 상처를 받아본 자가 가장 잘 이해할 수 있지요. 그리스도를 위해 고난받는 자들 또한 그리스도를 위해 고난받아본 자가 제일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주를 위한 고난은 세상의 고난과는 조금 다릅니다. 세상 가운데에서 손해보고 억울함을 당하고 멸시당한다면 그것으로 끝이 납니다. 하지만 주 안에서 주를 위한 고난은 그것이 끝이 아니며 그 자체로 축복이고 기쁨이 되어지고 자랑이 되어집니다. 이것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고 누구보다 주를 위한 고난을 당했던 바울은 주를 위해 선을 행하는 일 앞에서 낙심하지 말라라고 이렇게 전달하고 있습니다. 이 권면은 누구의 권면보다 힘이 되어지고 위로가 되어지는 것, 그것은 바로 제일 많이 낙심하고 넘어져야 했을 믿음의 사람의 권면이었기 때문이지요. 증언하는 사람들, 우리는 바로 이러한 일들을 증언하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어떠한 고난과 역경 가운데서도 그것이 나에게 축복임을 우리는 증언하는 사람들, 고난 가운데 기뻐하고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며 평안을 누리는 사람들, 바로 주를 위해 고난받는 자들, 즉 그리스도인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장애인의 재활을 돕는 학과에서 공부 중인 한 학생이 있었는데요. 그 학생은 우연한 계기로 청각장애인을 섬기는 일에 관심이 생기게 되었고 또 수화를 배워서 열심히 봉사활동을 다녔다고 합니다. 자신의 시간을 들여서 평일과 주말, 낮과 밤 가리지 않고 그는 열심히 봉사를 하였습니다. 하지만 얼마 뒤 봉사단체에서는 더 이상 나오지 않아도 된다라는 통보를 받게 되지요. 그 이유는 바로 그보다 더 수화를 잘하는 봉사자를 찾았기 때문이었습니다. 이후로 이 학생은 다시는 봉사하지 않겠다라고 다짐했습니다. 그때 그 사정을 알게 된 목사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상처를 준 사람을 이해할 수 있을 만큼 성숙한 사람이 진정한 봉사를 할 자격이 있답니다. 이 말을 들은 학생은 자신이 하고 있는 봉사의 이유를 다시 한번 돌아보게 되었지요. 내가 왜 그들을 섬기고 싶었는가, 왜 그들에게 봉사하고 싶었는가를 다시 한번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으로 모인 우리는 이야기합니다. 서로 사랑하자, 원수를 사랑하자, 우리 주를 위해 손해보자, 주를 위해 누군가를 비판하지 말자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세상 사람들이 피하려고 하고 방관하는 일을 우리는 앞서서 그렇게 도맡아 하려고 하지요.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는 태어나기를 천성이 착해서 그렇게 그곳으로 달려가는 것입니까? 아니지요. 그것은 바로 그것이 우리의 하나님의, 우리 아버지의 뜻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된 나 또한 그 일이 얼마나 귀하고 축복된 일인지를 알기에 우리는 오늘도 더 낮은 곳으로 더 많은 이에게 나에게 허락하신 주님의 은혜를 나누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봉사의 자격이 될 것입니다. 나의 의로움을, 나의 착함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주님 기뻐하시기에, 주님께 영광이 되기에, 그리고 주님의 뜻이기에 주님께서 허락하신 그 봉사를, 직분을 붙잡고 나아가는 그리스도인의 삶의 모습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떤 봉사를 섬기고 계십니까? 그곳이 어느 곳이든 절대 쉬운 곳은 없을 줄 압니다. 각자의 어려움 가운데 그것을 주님의 뜻 안에서 이겨나며 선한 싸움을 싸워 나가실 줄 믿습니다. 그곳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그렇게 어렵지만 주님의 뜻을 이루어 나가는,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그곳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현재 이 봉사의 자리에서, 각자의 섬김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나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낙심이 되어질 때 무엇을 위해 이 자리에 있었는지, 내가 무엇을 위해 이 섬김을 했는지를 다시 한번 돌아보십시오. 그리고 주님 앞에서 기도하십시오. 나를 그 사역지로, 그곳으로, 그 봉사의 자리로 보내신 주님께서 우리를 위로하실 것이고 다시 나아갈 힘을 우리에게 부어주실 것입니다. 허락하신 오늘 하루 성실하게 최선을 다해 주님께서 보내신 그 자리에서 주님 허락하신 소명을 이루어 나가는 저와 모든 성도님들의 오늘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 찬송가 425장 함께 부르시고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고요한 중에 기다리니 진흙과 같은 날 빚으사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주님 발 앞에 엎드리니 나의 맘속을 살피시사 눈보다 희게 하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병들어 피곤할 때 권능의 손을 내게 펴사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온전히 나를 주장하사 주님과 함께 동행함을 만민이 알게 하옵소서. 아멘. 제가 말씀을 의지함으로 나에게 허락하신 봉사와 섬김의 자리를 감사하고 이 사역을 허락하신 그리고 허락하여 주신 그 이유를 다시금 돌아보며 오직 주를 위한 사역에 참여하는, 그렇게 오직 주를 위해 낙심하지 않고 오직 주님의 위로를 구하며 나아가는 내가 되기를 갈망하며 주님의 이름을 간절히 부르며 함께 기도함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주여, 사랑하는 주님, 아버지 하나님, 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신 말씀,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지금 서 있는 그곳을 한번 다시 돌아보게 됩니다. 아버지 하나님, 무익한 종이지만, 아버지 하나님, 죄인 중에 괴수이지만, 아버지 하나님, 나를 주님의 자녀로 삼으시고 다시금 주님의 그 일에, 주님의 봉사의 자리에 봉사의 직분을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지만 그 자리가 우리는 언제나 너무나도 힘들어하였고, 아버지 하나님, 그 자리를 다시 한번 아버지 하나님 돌아보게 됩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만두려고 했었고, 그 아버지 하나님 다시금 좀 편한 곳으로 나아가려고 했었던 우리의 마음을 돌아봅니다. 주님, 이러한 우리의 연약함을 주님 알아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위로를 구하오니 주님 위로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이 봉사를 허락하신 이유를 돌아보게 하시고 다시 한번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영광을 위해 그 봉사의 기쁨을, 아버지 하나님 섬김의 그 기쁨을 누릴 수 있는 우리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며 주님의 위로를 받으며 주님의 나라를, 아버지 하나님 나라를 우리 이 땅 가운데에서 이루어 나가는 우리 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오직 주님의 뜻에 따라 나아가며 한 걸음 한 걸음씩 세상 가운데에서 이 기쁨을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누리고 또 이것을 나누는 귀한 주님의 몸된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주님, 우리를 주님의 몸된 교회 되게 하시고 우리에게 주를 위한 섬김과 봉사의 자리를 허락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오직 주님의 영광을 위해 오늘도 그 봉사의 직무를 감당하는 우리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 길 가운데 주님 함께하여 주셔서 나를 부르시는 주님의 음성을 잊지 말고 주님께 위로받으며 복된 주님과 동행하는 귀한 봉사의 직분을 이어가는 우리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주님의 이름을 간절히 부르며 함께 개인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